자, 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베이스 한번 보겠습니다. 모베이스. 모베이스도 최근에 들어와서 지난주부터 이렇게 머리를 좀 들고 시작하죠. 네, 그런데 에, 여기를 보게 되면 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삼천삼백육십육 원 정도에 이렇게, 그죠? 이 라인을 보게 되면 여기 일봉이 일봉, 일봉, 여기 일봉인데요. 여기를 지지를 했었어요. 그죠? 여기를 지지를 했었고요. 여기를 지지를 했었어요. 이렇게, 그죠? 네. 그러면 어쩌면 이 부분이 갖고 있는 의미가 좀 있죠. 그죠? 그동안의 주가를 보게 되면, 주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던 모습이 쭉 출현하다가, 늘 얘기하죠. 황 대표 강의를 들으셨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고가가 이렇게 낮아집니다. 이렇게, 그죠? 예. 그러면서 고가가 이렇게 낮아지는 흐름이 좀 보이다가 이렇게 예. 흐름을 봐보세요. 흐름을 제가 늘 얘기하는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고가가 이렇게 내려오던 그림이 있다가 이제 그 흐름이 좀 멈추고 나서 이제 저점을 이제 확인하고, 그죠? 이렇게 뭐 저점이 될지 어쩔지 모르겠으나 요 다음부터는 이제 저점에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전고점인 자리를 이렇게 살짝 들어줍니다. 그죠? 에, 흐름에 대해서 황 대표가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흐름, 그죠? 흐름, 흐름, 흐름. 저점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더 싸기, 싸지기 전에 비싸게 주고서라도 누군가가 자꾸 들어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름, 소위 말해서 이게 이제, 에, 뭐라고 하면 수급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누군가가 만약에 세력이 매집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 저점을 높임으로 해서 단가가 있겠죠. 본인의 자기의 단가를 높여가면서 좀 더 사겠죠. 그러면 평균 단가는 뭐 이런 정도에 올라온다면 주가의 흐름은 그 흐름보다는 좀 더 올라가면서 이 간격을 넓혀 나가겠죠. 그죠? 예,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수익을, 수익을 더 이렇게 펼쳐주면서 극대화시키면서, 그죠? 이 공간을, 공, 공간을 확보해야지만 여기서 만약에 팔더라도 밀린더라도 수익이 나는 구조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형태에 가까웠을 때는 이렇게 돼버리면 예, 수익을 별로 안 나고 문제가 터지면 손해보고 나올 수가 있겠죠. 가정을 해보는 거죠. 파동의 추정적인 생각을. 그래서 대부분이 보면 오르기 시작했을 때 초기 모습을 시작할 때는 머리를 슬슬슬슬 들어오기 시작을 하게 되면 예, 그다음부터는 파동으로 무엇인가 올려가는 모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가 예, 점점 고점이 좀 줄어들다가 그때부터 빠지기 시작하면 반대로 주가는 이렇게 내려오는 경향이 굉장히 많죠. 맨날 그러는 건 아니지만, 맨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주가 파동을 보게 되면 주기적으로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면 저런 형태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는 모베이스는 이 저점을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 그러니까 오르다가 오르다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를 좀 그려가고 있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형태를. 우리는 그래서 이거를, 이 부분을 이제 그 하락 변곡의 시작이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상승 변곡이 시작되는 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는 가운데 이제 왼쪽을 보게 되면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게 되면 고가가 이렇게 낮아지는 형태를 보이죠. 이렇게. 그런데 여기를 보게 되면 이 가격대는 깨고 싶지 않은 하는 모습이 과거 근 한 칠, 팔 년 동안 계속 이루어진 거죠. 그죠? 이렇게. 여기를 보게 되면은, 예, 여기는 이제 작년, 예, 코로나 때 한번 이렇게 영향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를 하고, 지지를 하고, 지지를 하고, 지지를 하고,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아래 갔다가 다시 이렇게 소위 말해서 그 역헤드앤숄더의 형태를 되면서 지지를 하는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의미 있는 자리에서 지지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데 황 대표가 거기가 아, 여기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여기가 형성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쭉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변저점, 네, 그러니까 지금 나타나 있는 예, 차트에서 여기 삼천육십오 원이라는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은, 예, 이탈하게 되면 이제 파동 이탈해서 만약에 놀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자체, 그러니까 한 칠, 팔 년 동안 이어왔던 지지라인을, 지지라인을 깨지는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만큼 이 저점 삼천육십오 원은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단기 변곡, 그죠? 작은 것부터 이제 슬슬 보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면서 머리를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죠. 이 얘기는 돈의 흐름의 방향을 누군가가 이제 이렇게 돌려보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모베이스를 봤을 때는 누군가는 에, 이 자리를 깨고 싶지 않은 거죠. 공감, 시장의 공감대라도 좋고 어쨌든 이 자리를 지켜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강한데, 그러니까 여기를 벗어나게 되면 이 강한 지지의 가격대가 이제 저항의 가격대로 바뀌면서 주가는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차트 분석을 통해서 가격이 가지고 있는 기준을 잡아나가는 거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죠? 네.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항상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대응의 영역이다 이런 얘기는 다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야지 그 기준에 따라 대응을 하겠죠. 이 대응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진입의 진입, 그 다음에 청산, 그 다음에 손절, 이런 내용들이 다 포함되는 거죠. 그죠? 이 대응이. 그래서 대응을 할 때 진입 대응이 잘 돼야 될 것이고, 청산도 물론 잘 팔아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잘못됐을 경우에는 그걸 인정을 하고 내가 대응하는, 소위 말해서 손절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물론 이제 손절을 반대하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가치 투자를 해서, 에, 가치 투자를 해서 길게 가져가려고 하는, 뭐, 매매 방법은 많을 거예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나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관리는 해야 될 겁니다. 주가라고 하는 것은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어디까지 뭐 이게 왜냐면 에, 우량주 매매는 그 한순간에 자본잠식당해서 이런 경우는 드물죠. 그러나 에, 아무리 우량주에도 한번 하락이 시작된다면 뭐 업종이나 이런 데서 맞물려서 안 좋다고 하면 굉장히 하락을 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뭐 대표적으로 삼성중공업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량주라고 안심하고 이런 건 아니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대응의 영역을 너무 또 짧게 해버리면 손절만 나간다 이렇게 하는데, 결국에는 오를 때 해야 된다는 것을 한번 잘 생각해 보자는 거죠. 오를 때. 돈의 흐름이, 돈의 흐름이, 돈의 흐름을 바꿔주는 최초 시기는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원리를 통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뭐 무조건 이렇게 그냥 차트만 가지고 오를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모베이스라고 하는 전자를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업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실적이죠. 이거는 뭐 바뀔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죠? 돈을 잘 벌어 나가는 거. 그렇다고 해서 돈을 잘 번다고 주가는 또 올라가지도 않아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실적이 있고 꾸준한 회사들은 우상향으로 가는 경향이 워낙 많죠. 그게 뭐 기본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실적도 봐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에, 모베이스를 이제 에, 여기서 우리가 실적을 한번 봐보자고요. 재무정보를 한번 보게 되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보게 되면 삼천억, 그 다음에 삼천이백억, 삼천억, 이천사백칠십억. 매출액 구조 자체가 그래도 일정합니다. 그죠? 뭐 유월 달에 올해 들어와서 이, 사분기 조금 줄긴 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 좀 줄었어요. 그죠? 요게 조금 삐걱삐걱 거려요. 그죠? 요, 요번 연도에는. 그러다 보니까 예, 작년 후반기하고 올해 전반기였을 때는 그다지 좋은 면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실적이 이어가지 못했던 부분 때문에 아마도 이 대추세를 넘어가지 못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를 고점을 형성한 이유가 에, 아무래도 이런 매출액 구조 자체가 어떻다? 깔끔하지 못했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그죠? 에, 매출액 구조뿐만 아니라 영업이익 이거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같이 봐보는 거죠. 같이 봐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예, 주가가 그러면서 여기까지 밀렸어요. 소위 말해서 에, 육천오백 원대 했던 종목이 삼천 원까지 왔으니까 반토막 맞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공감대가 형성되겠죠. 아, 이 정도까지는 빠질 수는 있겠지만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아, 그래서 그동안에 봤더니 그래도 모베이스는 여기는 지켜주는 게 맞겠지라고 하는 공감대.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누군가가 모아가는 과정이거나 아니면 상승으로 돌리려고 하는 기본적인 그런 자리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추정적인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회사는 이제 그동안에, 그동안에 요거는 이제 연간 실적이니까 짧은 기간 동안이죠. 그래서, 에, 아니, 분기 실적이니까 일 년 정도인데 연간 실적을 봐볼게요. 뭐 최근 한, 에, 삼 년간에 보면 삼천칠, 삼천칠백오십삼억, 사천, 아, 요건 이제 빼놓고요. 요거는 이제 적이니까, 요거 이라고 써 있는 건 추정치니까, 육천오백이십오, 그 다음에 일조 천억. 보시면 매출액 구조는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꾸준했는데 당기순이익이 좀 문제가 있었고, 뭐 이런 거는 뭐, 뭐 다른 거 계산해서 그렇죠. 어쨌든 매출액 구조나 영업이익 괜찮아요. 근데 뭔가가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도 이쪽보다는 좀 줄어요. 예, 그런데 에, 분기 실적을 보니까 뭔가 또 마이너스로 갑니다. 그죠? 이 얘기는 뭔가가 지금 매출액은 늘었지만 이런 부분이 안 는다는 것은 효율적인 장사를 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는 이제 뭐 인건비도 있을 것이고 기타 등등 우리가 알지 못한 여러 요소가 있겠죠. 매출액이 느는데 실제로 남는 장사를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에, 그런 구조가 약간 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흐름 자체가 약간 꺾이는 흐름이에요. 그죠? 돈을 버는 그쪽 방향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빠지지 않았을까라고 에, 이렇게 재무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지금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게 제대로 된 분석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뭐 이거를 제대로 분석하거나 이럴 수는 없잖아요. 추정적인 흐름만 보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삼십 년 가까이 차트를 보면서 시장을 보면서 익혔던 경험치 이런 걸 또 보는 건데요. 그러, 그러니까 이런, 이런 흐름 자체가 연간 실적이랑 괜찮았고 최근에 이렇지만 주가는 여기라는 거죠. 이 자리가 그래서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일단 만약에 이 자리가 저점이 붕괴가 돼서 주가가 만약에 이쪽으로 가게 된다면 에, 구조적으로 문제가 돼서 이런 구조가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에, 여기는 최소한 지키려고 하는 의지가 있을 것이고 개선의 여지가 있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든다면 바로 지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만큼 의미 있는 자리를 우리가 분석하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필요하죠. 예. 주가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정답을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에, 뭐죠? 대응하는 기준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모베이스 전자라고 하는 이 회사가 잘한다 하더라도 대외 변수인 환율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장이라든지 기타 등등 그 다음에 국내 정세라든지 정치, 경제, 사회문화 이런 게 합쳐갖고 그 회사하고 상관없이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떨어질 수도 있죠. 왜냐하면 경제라는 건 서로 다 이렇게, 이렇게 엮여 있는 거잖아요. 서로가. 예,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특히 뭐 원자재가 높아지면 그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높다. 뭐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회사 하나만 잘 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 같이 맞물려야 되는 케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모베이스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지금 이 저점이었던 삼천, 여기 삼천육십오만 이탈하지 않으면, 에, 하나 더 높여서 레벨을 생각한다면 여기 올라갔던 얼마죠? 삼천이백 원. 에, 따라서 이 흐름 있죠? 요거, 요거. 검정색 우상향으로 틀고 그 다음에 요렇게 변화줬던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면 이제 여기 삼천이백 원대가 되겠죠. 삼천이백 원과 삼천 원 사이를 깨서 이렇게 파동을 놓는다면 저항이 돼버리니까 따라서 그렇게 깨지지만 않는다면 모베이스는 이런 시도가 계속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 어디까지 보는 게 합리적일까요, 대표님? 이렇게 질문하면 항상요, 추정적인 생각이 꼭 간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에, 기본적으로 에, 여기서 올라가다가 꺾은 자리를 가만히 보면 이 자리에서 거래가 많았잖아요. 그죠? 만약에 올라온다면 이만큼 올라오면 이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여기는 뭐 쉽게 쉽게 내려왔으니까, 그죠? 그냥 헛걸음이지만 이 공백을 치면서 만약에 이렇게 올라온다면 이쯤에서는 저항이 한번 있지 않을까. 그래서 파동의 범위는 여기를 잘 지켜만 준다면, 그죠? 여기를 잘 지켜준다면 이렇게 육천오백 원까지, 그 다음에 삼천이백 원 정도에서 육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파동이 우상향으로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장에서 모베이스 전자란, 모베이스라는 회사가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게 되면, 상반기 영업이익 뭐 삼십억 삼 퍼센트 늘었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에, 요 이제 기사가 계속 나오고요. 악재가 될 만한 이야기라든지 뭐 특이사항이 있는지를 한번 이제 재료 분석이라고 하죠, 우리가. 에, 특징주, 모베이스 전자 뭐 이렇게 나오고요. 양산 소식 국내 유일 공급업체 부각된다. 여기 이제 십이월 말쯤에 좀 나왔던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모베이스 전자, 모베이스 가척이니까 같은. 예, 그 다음에 윤석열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모베이스 전자 리비안 협력사 뭐 나오고요. 그러니까 뭔가 재료들은 많아요. 재료들은 많은데, 예, 제가 요걸 유심히 볼 때는 항상 악재가 될 만한 게 있을까 이런 걸 많이 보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는 잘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 모베이스라고 하는 이 회사는 결국은 여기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엄격히 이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보게 되면 지난 그 이천십사 년쯤에 저점이었던 이천팔백구십 원 보이죠, 여기. 자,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이천팔백구십 원이니까 이쯤 되는 거잖아요. 이천구백 원대. 예, 여기를 깨지면 뭐 무조건 손절하는 게 낫겠죠. 왜냐면 흐름 자체가 완전히 다 깨져버리죠. 이렇게 되면, 그죠? 최소한의 마지노선의 지지선까지 붕괴가 되는 거니까, 예, 여기까지는 봐줄 수 있겠지만, 예, 그러나 타이트하게 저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 이렇게 어떻게 보냐면 대응을 한다 그러면 삼천이백 원이라는 기준점을 잡고요. 예, 진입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거나, 예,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삼천이백 원 기준으로 한번 해볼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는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열려주는 공간은 한 육천 원까지 한번 보고요. 에, 삼천이백 원을 만약에 붕괴돼서 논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천구백 원을 깨지 않는다 그러면 자꾸 걸쳐서 이렇게 놀면 저는 비중을 줄여버릴 것 같아요. 삼천이백 원 위에서 놓으면 홀딩 들어가고 삼천이백 원 밑에서 놀면 비중을 줄였다가, 예, 만약에 밀리면 이렇게 놀면 어쩔 수 없이, 예, 저는 포기하겠지만 여기서 이 자리를 지켜서 다시 이렇게 살아난다. 그래서 추세를 다시 위쪽으로 돌린다면 여기 비중을 줄였던 거 이거 다 이상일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천구백 원이라고 하는 자리를 보고, 예, 기본적으로 삼천이백 원을 보되, 예, 그렇게 대응하는 게 어떻겠나 싶은 거죠.
너무 디테일하게 매매를 하게 되면 손절만 나가게 되고 막 이런 케이스는 늘 발생을 하죠. 어, 그렇지만 이 자리의 중요성, 이 자리의 중요성을 생각을 해보는 거죠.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에, 근데 에, 지금 현재 보면 실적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에, 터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주목해 보자는 거죠. 황 대표 개인적으로 그러면 그런 이런 주가 분석을 통해서 에, 황 대표라면 이거 해볼래? 저는 과감하게 해볼 것 같습니다. 삼천이백 원 기준으로 과감하게 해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나한테 기회를 준다면 분할 청산도 좋고, 어, 그러니까 손절에 대한 그 두려움의 가능성, 폭을 열어두는 건 한 이 정도를 열어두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거보단 더 많이 보면서 이쪽 파동을 보면서 한번 도전해 볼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그냥 이렇게 저는 오랫동안 이렇게 기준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매매 원칙이라는 것을 지켜나가는 것 쉽지 않지만 이렇게 지켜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죠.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모베이스는 삼천이백 원, 이천구백 원, 그리고 육천 원 요 가격대가 중요하고, 에, 오랜 시간 동안에 이천, 이천구백 원이라는 자리를 예, 지켜왔다, 굳건히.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지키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저기를 기준으로 삼는 게 예, 좋지 않을까 싶고, 실적은 지금 별로 좋은 편은 아니지만 추세적으로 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리고 악재가 될 만한 강력한 그런 건 모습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번 서서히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기대를 했는데, 마음속에 많이 기대를 했는데 그게 아니면 인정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게 인간의 심리가 참 쉬운 건 아니지만 대응의 기준을 세우는 거, 그게 원칙이 아닐까 싶습니다. 원칙 하나하나 만드는 게 정말 어렵죠. 그래서 모베이스전자 삼천이백 원, 이천구백 원 요 기준 가격을 보고 대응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종목 추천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 견해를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